안녕하세요. 골든클럽 세계금융연구원 원장 정기준입니다. 국내 주식시장 이번 주 들어서면서 본격적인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낙폭도 컸습니다. 악재들이 계속 흘러나오고 있는데, 첫 번째로 투자자의 심리를 악화시킨 부분, 코로나의 재확산, 특히 수도권 지역에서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개인 투자자들 심리를 꽁꽁 얼어붙게 만드는 모습이었고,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돌아오는 악재들, 중국과 미국의 무역 잡음, 이런 부분들은 오히려 중국이나 미국 증시보다 국내 주식시장에 안 좋은 요인으로 좀 등장을 하고 있고, 거기와 더불어서 미국의 FOMC 의사록 공개가 있었는데, 향후 경기 회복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유동성 공급에 대한 견해도 약간은 좀 부정적인 부분이 짙은 그런 내용들, 이게 국내 주식시장에 특히 좀 안 좋게 더 작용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중에서도 국내 증시 코스피가 오늘 3.6%나 하락했는데, 주가를 같이 보실 텐데, 유독 많이 떨어졌어요. 보면은요. 해외 주식시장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다우지수는 0.3% 정도 하락을 했고, 자, 지금 금요일날 영상을 공개하지만 목요일 녹화입니다. 현재 시간 목요일 8월 20일 9시 오후 밤 9시 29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목요일 상황, 금요일 상황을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목요일 상황을 보고 얘기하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염두에 두고 앞으로 내용들 들어주시면 좋겠고, 매주 같습니다. 매주 목요일 밤에 야간에 녹화를 하고요. 금요일 유료 회원, 저희 유료 회원께 공개된, 최초 공개되는 게 12시 30분일 겁니다. 아마 낮 12시 30분, 금요일 낮 12시 30분 항상 그렇게 공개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주말에 못 보신 분들 보시라고 또 링크를 발송은 드립니다. 주말에. 그런데 녹화는 목요일 날 밤에 한다는 거를 꼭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지수는 조금 떨어졌고, 나스닥 지금은 독일 지수인데, 독일 지수도 별 동요는 없어요. 이번 주에 크게.
나스닥을 보시면은 나스닥도 그닥 흔들린 게 없죠. 그러면 왜 유독 코스피, 국내 주식시장, 코스닥, 한국만 이러냐? 네? 왜 동네 북도 아니고. 그러면은 한국만 이렇게 하락한 것이, 한국만 떨어졌으니까 최근 들어서 코로나 확산이 또 2주의 이슈였으니까요. 코로나 때문에 국내 주식시장이 붕괴되고 있다. 코로나 때문에 한국 경제가 상당히 안 좋게 될 거다. 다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자, 해외 주식시장으로 넘어와 보면은 한국과 유사한 TSMC 비중이 높은 대만 증시를 보실 텐데, 대만 증시는 장중에 우리나라보다 더 많이 하락을 했었어요. 자, 그러면 대만도 같이 떨어졌고 다른 나라들은 뭐 그닥 그랬다면 원인을 국내 주식시장은 어디서 찾아야지 될까요? 자, 오늘 하이닉스가, SK 하이닉스가 4.27% 급락했고, 삼성전자 4.15% 급락했습니다. 시장은 코스피는 3.66%, 코스닥은 3.37% 하락했습니다. 그러면 어제 오늘 국내 주식시장 많이 하락한 거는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의 급락 여파가 짙어요. 시가총액 비중이 워낙 절대적이기 때문에. 그럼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하락한 원인은 코로나? 아니라는 거죠. 코로나 확산 때문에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급락할 이유는 뭐 찾기 그렇게 쉽지는 않잖아요. 향후 경기 불황? 그거랑 그렇게 관련이 있을까요? 그게 아니죠. 중국과 미국의 무역 분쟁 다시 불거질 수 있는 게 특히 중국의 화웨이에 대한 규제 이런 부분들은 한국과 대만 반도체 업체에 치명적일 수 있다. 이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번 주 시장이 하락한 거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때문이고 특별하게 코로나 때문에 많이 심각하게 하락한 부분은 없다는 거고, 오히려 제약바이오주들 시가총액이 높아진 상태에서 그들 종목이 물론 이제 부분 부분 다르지만 그들 종목은 하락하지 않았다는 점을 본다면 코로나 때문에 시장이 붕괴되거나 하락한 근거를 찾기는 어렵다.
다만 개인 투자자의 투자 심리가 다소 위축되었을 뿐이다. 지난주 타이틀이 4000포인트 선, 코스피 4000포인트 선이었잖아요. 근데 지난주에 4000포인트 선을 얘기하면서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부분은 조정이 임박했다는 거예요. 시장이. 조정이 임박했다. 13일이죠. 지난주에 녹화한 게 13일이었고, 공개된 게 14일이었고, 13일날 제가 왜 조정이 임박했냐라고 얘기한 부분은 벌써 3000선, 4000선 얘기들이 나온다. 물론 이제 그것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징후들은 나타나고 있었지만 단기 과열과 관련된 부분이 어쨌거나 뭐 제가 생각한 핵심은 이미 뭐 나도 4000선을 얘기하고 있는데 조정이 임박하지 않았다고? 이제 2400선인데? 그런 부분이죠. 어쨌거나 뭐 바로 지난주에 조정을 얘기했는데 이번 주 이렇게 바로 크게 오니까는 당황스럽기도 하고요. 기분 좋지 않아요. 궁금해하는 부분들, 코로나가 더 확산이 되고 있죠. 한국에서는요. 개인 투자자들이 내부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단순하게 지금 이 상황들을 놓고 얘기를 한다면 코로나 때문에 꼭 시장이 빠진 것 같다는 생각을 든단 말이에요. 글로벌 증시에서 한국이 제일 많이 떨어지고 있지. 근데 한국은 코로나가 이번에 이슈가 된 게 확산이었죠. 코로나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승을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그 부분에서의 위축, 그리고 이게 바로 잡히지 않고 더 늘어날 수 있다. 감염자 수가 더 증가할 수 있다는 우려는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를 더 안 좋게 만들어요. 그런데 우리 가장 큰 공포가 돌고 있을 때, 유럽의 위기들이 퍼질 때 거의 뭐 한국 투자자들 패닉까지 왔었잖아요. 1600에서 눈 깜짝할 사이에 1500선이 깨져서 내려갈 때, 지나고 보니까 어떻게 됐나요? 지나고 보니까 떨어질 때는 끝도 없이 떨어질 거라고도 얘기하고 몇 년이 갈지도 모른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렇지만 결과적으로는 오히려 이 시기를 뛰어넘는 상승 흐름을 보였단 말이에요. 시장이 1500부터 해서 2400선까지 올라오는데 중간중간에 큰 조정을 보인 건 한 차례밖에 없었습니다. 당연히 이런 조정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조정이었고, 이 시기에 어떤 악재들이 겹쳤다면 단기적으로 급락을 할 수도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 기술적으로 지금 지지점이다. 이 수준이 2200선 수준, 2200, 현재 지수가 2270선인데 2250선을 중심으로 지지다. 만약에 그럼 2250선 지지가 이탈이 되는 순간 그럼 다 손절매하고 팔아야지 되고 주식시장을 떠나라? 떠나면 될까요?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이전에 보였던 6월 조정 때도 보시면 순간 지지를 이탈했지만은 바로 다음날로 다시 정상 궤도에 올라갑니다. 대기 매수세가 풍부한 시장이에요. 개인 투자자들의 순매수가 늘어나는 부분은 실제로 매수세의 생각이 다른 부분이죠. 오늘 그리고 어제 개인 투자자들 순매수, 지금 가격을 높이면서 무리해서 순매수는 적다는 거죠. 오히려 뭐 테마주의 단타 투자가 있겠고 단기성 투자가 있겠고 테마주에 대한. 그렇지만 신규 매수 접근은 가격을 높이면서까지보다 저가 매수세가 오히려 그런 생각이 들어가고요. 이것의 강도가 일시적으로 생각을 해보게 되면 기관은 팔아요. 만약에 지금 국내에서 코로나 관련돼서 심리를 좀 더 악화시킨다면 지금 기반은 개인 투자자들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추세 이탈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당장 놓고 봤을 때가 일시적인 공포일 수 있고 우려일 수 있지, 지나고 보면 그냥 지나간 조정일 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얼마나 더 크게 조정을 보일지 아니면 조정이 끝났는지 그게 중요한 건 아니겠죠? 그건 안 중요해요. 그럼 뭐가 중요할까요? 다음에 어떻게 수익을 낼 거고 지금 어떻게 대응할까가 중요한 거죠. 자주 말씀드리던 부분들은 이번 랠리장 이전부터 얘기를 드린 거죠. 랠리장 이전부터 4월달 삼성전자에 대한, 삼성전자를 그렇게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산다고 했을 때가 5만원에 근접한 선이었어요. 5만원대였던 것 같아요. 개인 투자자들이 삼성전자를 이렇게 많이 산다더라. 시장 대비해서 월등하게 수익률이 떨어졌습니다. 삼성전자는요. 전 지금도 왜 꼭 삼성전자냐? 지금 위치에서? 지금 삼성전자 아니다. 지금 위치에서. 아직도 저는 변함없이 그 생각입니다. 차라리 그때 말씀드렸던 거는, 아니 차라리 삼성 SDI도 있고 네이버도 있고 카카오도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도 강조를 해서 말씀드렸고, 그러니까 뭐 삼성전자와 빗대어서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 SDI, 시장은 그 시장 흐름에 어떤 상승장이건 하락장이던 하락을 주도하는 유행이 있겠고 상승을 주도하는 어떤 유행이 존재를 합니다. 성장성. 지금은 성장성이란 부분이 유행이었던 거예요. 자, 돈은 계속 풀리고 있고 이미 풀렸고 유동성에 대한 기대감도 있지만 이미 유동성이 많은 상황. 한국뿐만 아니에요. 뭐 과거로 돌아가서 투자 전략을 다시 봐주시면 좀 더 자세한 설명이 될 텐데, 경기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하는데 돈이 많다. 주식시장의 랠리, 주식시장이 관심을 받기 시작을 했고 이쪽으로 돈이 들어오고 있다면 성장성에 대한 종목을 짧게 잡고 가겠죠. 성장성이 높은 종목을, 어떻게 보면은 PER이 높게 형성되는 종목들, 2차 전지가 그랬고 바이오주들이 그랬고 언택트 관련주들이 그랬고, 만약에 펀더멘탈 시장으로 돌아가게 된다면 바뀌겠죠. 좀 바뀌어가면서 가겠죠. 그런데 이제 당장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에서 다시 생각을 해놓고 이번에 펼쳐지는 계기들을 본다면 FOMC 의사록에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경기 부분에 있어서 불확실하다는 분석의 신호를 주었어요. 물론 이제 제가 분석하는 부분하고는 약간 달라요. 그쪽은 꼰대들이 많고 저는 아직은 꼰대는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는 매우 보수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당연히 연초보다 지금 경기가 회복이 되었, 미국 경기가 회복이 되었지만 당연히 연초보다는 좋을 리는 없겠죠. 이제 회복 단계니까는. 그것만 가지고선 앞으로도 경기 회복의 불확실성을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어쨌든 간에 여기서 좀 힌트를 얻어서 가야 된다면 지금은 시장, 뭔가의 불확실성을 얘기했는데 돈은 주식시장으로 올 수밖에 없다면 성장, PER이 높게 형성되는 성장성 종목들, 성장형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시장에서 좀 더 중심이 될 가능성이 길어졌다. 약간의 변화, 조금씩 조금씩 변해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물론 그거는 시간을 두고 변해가겠죠. 성장형 종목들 수익률이 좀 낮아지고 가치주들 수익률이 높아지고, 그렇지만은 당장만 놓고 본다면 여전히 성장형 종목에 대한 관심도, 예를 들면은 풍력발전이라든지 그런 쪽에도 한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언택트 관련주들에 대한 관심도 좀 국내 주식시장에서 필요하지 않을까 하면서 자연스럽게 추천주로 넘어오겠습니다. 코리아센터인데요.
코리아센터가 이미 한번 이번에 좀 쭉 올랐죠. 15,000원에서 50%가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어요. 코리아센터 여러분들 메이크샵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광고를 많이 라디오 광고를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쇼핑몰들 창업 관련돼서 온라인 판매 플랫폼을 만들어줍니다. 작은 기업에서 출발할 때 메이크샵을 많이 이용을 하고 거기서 성장한 기업들도 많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대표적인 언택트 솔루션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코리아센터의 실적이 점증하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PER은 역시 높게 형성이 됩니다. 자, 오늘 추천주까지 만나봤고요. 다음 주는 시장이 회복돼 있을 겁니다. 어느 정도. 자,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정기준이었습니다.